자, 자연수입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되어 있대. 자, fx의 극대값을 an으로 하자. 그럼 n 갖고 뭐 써봐라. 뭐 이런 뜻인 건데요. 지금 fx라고 하는 것이 x는 n이라는 곳에서 극소값으로서 0으로 가진다라는 말 자체가 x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접하고 있다 이 말인 거잖아.
네.
여기가 뭐죠? X가 n이다 이 말인 거야.
네.
그럼 딱 꼬라지만 봐도 이는 중근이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fx라고 하는 것의 최고차의 계수는 뭐라고? 1이라고 줬으니까 이게 x 빼기 n 전체 제곱인 인수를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고, 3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극소값이 0이 되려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수밖에 없어.
네.
여기가 n이라는 뜻이고 여기는 어떤 의미로 알파라고 쓸게요.
네.
그 알파는 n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음,
여기서 x 빼기 알파 이렇게 일단 쓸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이다.
네.
근데 뒤에 걸 보니까 나 조건을 보니까 간단하게 처리가 될 것 같은데 일단 f'의 x를 써보자. 그러면 2 x n x 알파 더하기 x n 전체 제곱. 그래서 x 빼기 n 2x 마이너스 2 알파 더하기 x 빼가 만들어져 가지고 x 빼기 n에다가 3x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n 이렇게 쓸 수 있다.
네.
그러면 나 조건을 다시 써보면은 x 플러스 n이라는 걸 곱했대. 요게 있는데 그게 마이너스 n이라는 곳에서 극소를 가진대요. 아, 극대를 가진대요. 이마 이게 마이너스 n이라는 곳에서 극대를 가진대. 미분해서 마이너스 n 넣으면 0이 된다는 뜻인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 <clears throat> 인수를 가지고 있을 때 이게 극소점, 극대점이 된다. 지금 이 상황이 어때? 마이너스 n 넣으면 0인 거잖아.
네.
극대값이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거든.
네.
그럼 결국은 x 더하기 n 전체 제곱인 인수를 얘가 가져야 된다. 곧 이 부분이 마이너스 n 넣으면 0이 나와야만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마이너스 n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n인데 걔가 0인 거다. 마이너스 2알파라고 하는 것이 4n이 되는 거니까 알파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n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예요.
아, 네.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n이래. 그럼 그래프 개형을 이쪽으로 조금 내려와서 다시 그려보면, 자, fx의 극대값을 물어봤잖아. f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n이었거든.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n인 거잖아. 그죠? 그럼 극대 탁 자르면은 얘가 지금 1대2 관계가 성립된다는 뜻인 거니까 0이 위치다. 아이고.
마이너스 n의 위치가 된다. 이런 뜻인 겁니다.
음,
1대 2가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극대는 결국 마이너스 n 넣으면 된다는 뜻인 거야. Fx는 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어요. Fx 다시 쓰면 x 빼기 n 전체 제곱에 x 플러스 2n으로 완성이 됐지. 그때 극대값 마이너스 n을 넣으면 되니까 4n제곱 곱하기 n 형태 4n 세제곱이 된다는 뜻인 거야. 이게 바로 뭐다? an이다. 자, 합이라고 하는 것이 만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대. 그러면 <clears throat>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4 곱하기 1부터 m까지니까 2분의 m의 m 플러스 1 전체의 제곱을 때려서 4배를 한 게 an 시그마 적용한 건데 얘가 만 이하가 되고 싶대.
음, 음,
탕탕 날리면 2500. 그러면 2분의 m의 m 플러스 1이다 라는 것은 50인가요?
네.
그러면 m의 m 플러스 1이라는 것이 100이네요.
음,
자연수 n의 최소, 100이다가 아니고, 와, 큰일 날 뻔했네. 작거나 같다.
아니.
깜짝 놀랐네. 그래서 m값 9가 최대겠네. 그죠? 최대 9.